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전에서 인생의 지혜를 배우는 시간, 옛글 속 인생 수업입니다. 오늘은 채근담에 나오는 아주 인상 깊은 구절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처부귀지지 요집인 천적 통양 당소장지시 수념세로적 신산. 쉽게 풀면 부귀한 자리에 있을 때는 가난하고 천한 처지의 고통을 알고, 젊고 건강할 때는 늙고 쇠약해질 때의 괴로움을 생각하라는 뜻이죠. 이 짧은 문장 속에는 우리가 평생 곱씹어야 할 겸손과 공감, 그리고 인생의 무상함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젊고 힘있고 돈도 넉넉하고 모든 게 잘 풀릴 때, 그때 과연 남의 고통을 얼마나 생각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내가 잘 나가는 데에 집중하느라 주변의 어려움이나 내가 언젠가 늙고 힘들어질 모습은 생각조차 안 합니다. 하지만 채근담은 이런 순간에 미리 경고합니다. 지금 잘 나간다고 영원할 줄 착각하지 말라. 그래요, 우리 모두는 시간 앞에서는 공평하게 늙고 쇠해지고 높던 자리도 언젠가는 내려와야 하니까요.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옛날 중국 어느 부잣집에 하인으로 일하던 가난한 노인이 있었어요. 이 노인은 늘 구석에서 남루한 옷을 입고 묵묵히 일을 했는데 주인집 젊은 아들은 항상 그 노인을 무시했어요. 늙어서도 저렇게 비루하게 살면 인생 참 비참하지 하며 눈도 마주치지 않았죠. 그런데 어느 날 젊은 아들이 장난삼아 노인을 놀려주려고 노인의 방에 큰 거울 하나를 몰래 들여놓았어요. 늙고 초라한 내 꼴이나 매일 봐라 하는 심산이었죠. 하지만 몇 달 뒤 젊은 아들이 우연히 그 거울 앞에 서게 되었어요. 거울 속에는 자신이 아닌 자기도 언젠가는 닮게 될 노인의 모습이 마치 자신의 미래처럼 비쳐 보였던 거였죠. 그제야 깨달았죠. 내가 지금 젊다고, 내가 부유하다고 영원히 이 모습일 줄 알았구나. 그날 이후 그는 노인에게 정중히 인사하고 스스로도 겸손해졌다고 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젊고 힘 있을 때는 미래의 내 모습이 상상이 잘 안 됩니다. 하지만 오늘 채근담의 구절은 말합니다. 당소장지시 수념세로적 신산. 젊을 때 반드시 늙고 힘든 날을 생각하라. 왜 그럴까요? 그렇게 해야 지금 가진 힘, 건강, 지위에 취해 오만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그렇게 미리 생각해 두어야 나이 들어 몸이 약해지고 사회적으로도 자리에서 물러날 때 마음이 덜 괴롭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죠. 또 하나, 채근담은 이렇게도 경고합니다. 처부귀지지 요집인 천적 통양. 부귀한 자리에 있을 때 가난한 사람의 고통을 알아야 한다. 사실 돈 많고 성공한 자리에 있으면 주변의 어려움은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해서 성공했는데 저 사람은 왜 저 모양일까? 하고 판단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누구나 상황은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높은 자리에 있다고 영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화를 들려드릴게요. 장자라는 철학자가 어느 날 배를 타고 강을 건너는데 사공이 무척 가난하고 초라한 모습이었답니다. 장자는 사공에게 물었어요. 그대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오? 사공은 웃으며 답합니다. 장자님, 저는 지금 이렇게 힘들지만 예전엔 저도 집안이 넉넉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운이 바뀌어 이렇게 됐죠. 장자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생각하며 말합니다. 사람 일은 모르는 것이로군. 나도 언젠가 배를 젓는 사공이 될 수 있겠구려. 그 이후 장자는 누구를 만나든 지위나 처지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것을 경험해봤죠. 직장에서 가정에서 어느 정도 자리도 잡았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점 채근담은 말합니다. 지금 부귀하다고 젊다고 방심하지 말라. 다른 사람의 고통을 잊지 말고 내가 늙었을 때의 외로움과 어려움을 미리 생각하라. 그렇게 살아야 우리가 인생 후반전에 진짜 따뜻한 사람, 진짜 멋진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젊을 때 잘 나가는 것보다 나이가 들어도 겸손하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 더 멋진 사람 아닐까요? 오늘 하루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 그리고 미래의 내 모습까지 한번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고전 속에서 인생의 길잡이 하나 배워가셨나요? 옛글 속 인생 수업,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지혜 한 줄 나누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오늘도 겸손하고 따뜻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